3월 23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1장 42절부터 46절 말씀으로 정진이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인류의 역사는 항상 발전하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개선이나 발전, 변화 이런 단어들이 들어간 글이나 말을 들으면 희망과 기대를 갖게 되죠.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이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인류의 유일한 경전인 성경이 바로 그런 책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일반적인 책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로 여기지요. 그래서 1.1획도 오류가 없다고 단언하기도 합니다. 동양의 최고 지자라 일컫던 공자는 일일 부독서 구중생형극이라고 해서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속에 가시가 돋는다는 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자기 주장이나 경험된 일을 기록한 책을 보는 이로 하여금 지대한 영향을 끼치게 돼가지고 대부분 전 독서를 통해서 지혜와 지식을 많이 얻었던 겁니다. 근데 책은 그런 긍정적인 영향도 있지만은 반대로 악영향적인 영향도 있지요. 70, 80년대 레닌과 칼 마르크스의 사회주의 사상에 몰린 우리나라 수많은 젊은이들이 그들이 나이 먹어가지고 지금의 이 나라를 온통 뒤흔들고 있는 것도 다 책에 의한 악영향이라 할 것입니다. 성경책은 그렇지 않아요. 수천 년의 시대를 거쳐 넘어왔지만은 그 내용에 대해서 오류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건 인간의 글이 아닌 하나님 말씀의 기록이기 때문이죠. 순종이냐 불순종이냐를 선택할 수 있을 뿐 옳으냐 그르냐를 구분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유일무이한 성경이 말한 단 하나의 진리가 있는데 이사야 44장 6절에도 보니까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이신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엔 다른 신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나는 하나님이다. 그 외에 무슨 말이 필요하냐 이 말이죠. 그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나가 말씀하시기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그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으니 그러면 너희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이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이렇게 하라고 저렇게 하라고 한 분부한 그것을 가르쳐서 세상에 살면서 지켜서 살아가도록 하라고 말씀하신 거죠.
무엇을 배워서 어떻게 살려고 하신 걸까요? 인생의 오류의 기준이 되는 것에 대해서는 성경책에 상세히 기술되어 있어요. 법례와 예화도 있고 사례에 대해서도, 그리고 기준과 선과 악의 구분, 또 그리고 죄와 벌에 대한 저촉 여부에 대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샅샅이 다 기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의 범주를 들어 설명할 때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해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 안에 모든 게 들어있으니까 그대로만 하면 너희들은 완전하니까 완전한 너희에게 모든 걸 다 들어주겠다는 말이죠. 1.1획도 오류가 없는 주의 말씀의 저촉 여부에 따라서 인생의 삶이 완전한 삶과 불완전한 삶으로 구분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 말씀의 범주 안에 살아가게 되면 주 안에 거하는 것이 되니까 잘 살아내는 것이지요. 그렇지 않고 벗어나가지고 살게 되면 말씀에 저촉되어 잘못된 삶의 결과로 인해 우여곡절을 겪게 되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불공자파라는 그런 말이죠. 치지 아니해도 저 스스로 깨진다. 우리 스스로가 주의 말씀에 부딪혀가지고 스스로의 오류를 깨닫고 깨지는 거예요. 변화되는 걸 말하는 거죠. 고쳐지는 거예요. 개선되는 겁니다. 바른 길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게 불공자파예요. 마태복음 21장 43절 이하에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 나라를 너희는 뺏기고 그 나라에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에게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앞뒤를 바꿔 설명하면 이해가 쉽지요. 마태복음 21장 43절 이하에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고 만약에 반대로 이 돌이 사람에 떨어지면 그를 만들어 가루로 만들어 흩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이르지만은 하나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이 나라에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말씀에서 스스로 변화되고 개선되고 고쳐지면은 너희가 하나님 나라를 받겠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너희들은 뺏길 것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개선하고 변화되는 그 열매 맺는 백성들은 오히려 받아서 영생천국을 누리게 될 거다 이 말이지요. 말씀의 주관자이시며 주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말씀에 스스로가 그 말씀에 부딪혀가지고 선과 악을 깨닫고 죄와 의를 구분해서 불의와 불법에서 벗어나 돌이켜 회개하면 하나님의 선한 뜻에 의한 인도하심을 받을 거지만 하나님의 의도적인 부름에도 불구하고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게 되면 주께서 강제성을 띠게 되겠다는 거예요. 이거 곤란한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 주의 말씀을 거역하고 준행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빼앗기게 될 것이고 회개하고 말씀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영생 천국이 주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살라 이 말이죠. 그럼 우리는 선한 의도를 따를 것인가 아니면 강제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끌려갈 것인가, 인간의 자율적 의지로 따라갈 것인가 하는 거예요. 아니면 반대로 강제적 여건을 통한 불가항력적인 권능에 의해서 두려운 복종을 할 건가, 반대로 또 인간 스스로 감복해서 순종할 것인가, 어떤 거냐. 매맞고 할래, 좋은 말로 할 때 기꺼운 마음으로 따라갈래, 이걸 묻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말이죠. 그렇다면 스스로 주의 말씀에 부딪혀가지고 스스로 변화를 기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아니라도 뭐 다른 길이 없지만 말이죠. 스스로 부딪혀 깨지지 아니하면 강제로 역으로 깨버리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의도이기 때문입니다. 이걸 거역하고 내가 선택할 그런 사람이 세상에 있을 수 있겠어요? 없어요. 하나님 병으로 치면 가는 거예요. 가난으로 치면 다 망하는 거예요. 매를 때려서라도 고쳐 사용하시거나 은혜 울타리 안으로 들이시겠다는 그런 의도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는 겁니까? 주의 뜻 안에 들어갈 준비가 돼 있는 것인가요? 아니면 아직도 세상까지 한눈 팔고 있으면서 눈치 보면서 부르시면 외면하고 듣기를 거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거 깨게 되면 문제 생기지 않겠습니까? 주의 뜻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을 가까이 하고 숙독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은요, 지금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부딪히는 주의 말씀에 의해 가지고 자신을 돌아보고 깨달은 바를 회개하고 주의 뜻에 합당한 삶으로 선의 감을 가지고 깨져야 돼요. 그래가지고 구원을 완성하는 그런 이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이죠.